시장조사기관 BNEF에 따르면 올해 ESS 배터리 수요가 전체 배터리 수요의 13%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이는 기존 예측보다 7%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ESS 배터리 수요는 특히 중국에서 급증하고 있으며 전체 배터리 생산에서 ESS의 비중이 크게 확대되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SDI도 ESS 프로젝트를 활발히 추진하고 있으며 신재생에너지와의 시너지를 통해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SNE리서치에 따르면 글로벌 ESS 수요는 2030년까지 485기가와트시로 증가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현대차와 기아가 에어컨이나 히터 없이도 차량 내부 온도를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는 신기술 3가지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 전기차 화재 사고 이후 주행거리에 대한 소비자 우려를 해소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공개된 기술 중에는 차량 유리에 부착해 온도를 낮추는 나노쿨링필름, 빠르게 체온을 올리는 복사열 난방 시스템, 그리고 서리 제거를 돕는 금속 코팅 발열 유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 기술들을 신차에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가 2027년 도입을 목표로 하는 후면 전력 공급 BSPDN 기술에 대한 성능과 효율 개선 목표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이성재 상무는 BSPDN 기술이 기존 전면 전력 공급 PSPDN보다 성능을 8%, 전력 효율을 15% 개선할 수 있으며 면적은 17% 줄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BSPDN은 웨이퍼 뒷면에 전력 공급선을 배치함으로써 성능 전력 효율 면적 개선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차세대 공정인 SF2와 SF2P의 성능 목표도 설명하며 지속적인 기술 혁신을 예고했습니다. LS일렉트릭과 제이스텍이 2차전지 제조공정 자동화 솔루션의 국산화를 위한 MOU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LS일렉트릭의 자동화 기술과 제이스텍의 반도체 및 레이저 처리 기술을 결합하여 배터리 생산 공정을 자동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핵심 공정인 배터리 팩과 캔앤드캡 신공정을 개발하고 제조 전 과정을 제어하는 자동화 솔루션을 국산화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외산 제품의 납기 지연 문제를 해결하고 생산 효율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